아, 예, 저는 청주 신봉동에 사는 손영하라고 합니다.
준비, 준비,
오늘 캠프에 참석한 기분이 어떠세요?
센터 준비.
예, 아이들이랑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.
이거는 해야 돼.
가장 기대되시는
비교가
지금 하고 있는 저 아이들이랑 같이 하는 체육활동, 예.
비교가 시간 10초,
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뭐가 있어요?
뭐, 노래하는 거 제일 좋아하죠. 캠핑도 좋아하고, 예.
아빠와 어디가 닮았다고 생각하는데요?
5초, 4초, 3초,
닮은 점 세 가지.
닮은 거, 뭐 닮았지?
6초, 1초.
어, 성격도 좀 닮았고, 얼굴도 닮았고, <laughs> 먹는 거 좋아하는 것도 닮았어요.
자,
함께 보낸 시간 중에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.
아, 요즘에 캠핑을 시작했는데요. 캠핑 다니는 거를 아이들도 너무 좋아해서, 예, 저도 참 좋아합니다.
아이에게 고마웠던 기억.
일단은 뭐 아프지 않고 지금까지 이렇게 잘 커줘서 너무 고맙고요. 앞으로도 안 다치고 건강하게만 컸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미안했던 적도 있나요?
뭐 미안한 건 항상 미안하죠. 더 좋은 뭐 교육이라든지 뭐 해주고 싶은 건 많은데 여건이 아직 안 돼서, 예, 못 해주는 게 있으니까.
사랑하는 아이에게 한마디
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처럼 아프지 않고 밝게 건강하게 잘 컸으면 좋겠다.
이제는 1조에서 아이면.
사랑한다.
감사합니다.